안녕하세요. 땅사모TV 조소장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영천시 화북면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이고요. 평수는 이백칠십 평입니다. 건축 가능하고요. 어, 시상수도, 전기, 우리 땅까지 요 다 들어와 있습니다. 저 뒤쪽에 소나무 보이는 곳까지 땅이 조금 직사각으로 생겼습니다. 요 개울 옆에 있고요. 개울 옆으로 해서 직사각으로 이렇게 생겼고, 자, 입구에 포장길을 잘 물고 있습니다. 오 톤 트럭 진입도 가능하고요. 길이 첫째 잘 되어 있고요. 마을에서는 적당히 떨어져 있고, 주변에 주말 농장 하시는 팀들도 뜨문뜨문 있습니다. 면 소재지와의 거리는 한 오 분 거리 정도 보시면 되고요. 큰 도로까지는 한 일 분 거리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건매물입니다. 아이고. 자, 길도 엄청 넓고요. 시상수도, 전기 다 되는 땅입니다. 이상 땅사모TV 조소장이었습니다.